Yo! Hello.
Hello.
오랜만이구만.
와, 겨울이다.
Hello.
와, 잠깐 잠깐. 와.
어디로 가야 되죠? Hello.
일단 내가 볼 땐 여기서 좌회전 해야 될 것 같은데 못 할 것 같으니까 일단 직진하자.
좌회전? 아, 좌회전은 힘들겠네.
어.
오늘 생일빵 메뉴는
도미노!
도미노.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도미노.
Let's go!
도미노 피자입니다. 피자 쏠리겠다.
와, 냄새 봐.
아, 미쳤다.
와. 먹읍시다.
Let's go.
아, 맛있겠다.
응. 뭐
오랜만이다, 이런 감성.
어, 진짜 오랜만이야. 먹자, 먹자.
오랜만에 한강 감성 너무 오랜만이야.
우리 사실 피자 아니면 햄버거야.
우리 뭐 거의 만나면 피자만 먹는 거야.
그렇지 않아?
감자탕.
옛날에 뼈해장국 좀 먹고.
좀 뻔해. 한때 타코에 꽂혔어.
그 우리 뭐야, 타코 칠리치즈.
아, 거기는 진짜 아쉽다.
우리 추억이 사라졌어.
사람이 없어서 좋다.
주말인데.
우리 고터 쪽 갔지? 사람 개 바글바글 했을 거야.
좋은 선택이었네.
그거를 좀.
분배를 해줄게.
어, 고마워, 고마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또 있지? 아, 이걸 뜯은 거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잘 아껴서 쓰시길.
오케이. 이렇게 열악하지 우리?
우리?
<laughs>
준비성이 없어서.
너네 제이 맞아? 너네 제이 맞냐고.
J, 아.
난 P. 라빈이 극J.
너 P야?
강태한테 먼저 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도 가장
생일 순서대로?
생일 순으로 가자.
생일 순으로.
아, 그래, 그래.
생일 순으로 가자.
일단 예상 한번 해볼래?
뚜껑 어딨어? 예상? 아, 오케이. 잠깐만, 꺼내지 마.
예상 타임.
20곡이야? 한 번에 맞춰야 돼?
좋아.
아, 20곡이로 할까?
스무고개 가자.
그럼 몇 번, 몇 번?
다섯 번?
20번을 다 해?
다섯 번? 그러니까 다섯 고개로 할까?
다섯 거 가자.
5곡에, 오케이, 5곡에.
다섯 고개 좋아.
자, 착용하는 것입니까?
네?
착용하는 것입니까?
예.
그렇죠. 네.
아, 오케이.
그러면
개빡치네.
그러니까 약간 좀 벌써부터 킬링 질문을.
눈치가 빠른 거야.
이게 스코프 다운을 제일 크게 할 수 있는 걸 질문을 해야 되거든, 항상. 제일 줄일 수 있는 거.
아, 이러면 자존심 상하는데?
의류인가요?
의류?
네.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의류는 아닌 것 같아.
의류 아니지.
아, 의류가 아니에요. 액세서리인가요?
액세서리?
네.
액세서리. 액세서리.
자존심 상해? <laughs>
포기했어. 버렸어 이거.
액세서리인가요?
네.
아, 액세서리. 단독으로 착용하는 건가요?
단독은 아니야.
아니야.
단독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단독은 아니야.
단독이 아니면 무언가와 같이 쓰는 건데 나는 시계줄이 생각났어. 시계줄인가요?
최종이야.
네, 최종입니다. 맞췄나요?
에?
맞췄나요?
뭐 보면 알겠지.
자존심 상해.
맞췄다.
보면 알겠지.
맞췄다, 맞췄다. 와, 다섯
이 5개월
예.
고개로 맞췄다.
몇 개월이야? 한 3개월을 기다린 증정식
아, 감사합니다.
예.
맞춰버렸습니다.
오, 오, 오. 나 이거 쇠줄 있으니까 이걸로 한 건가? 아, 이걸 몰랐나?
그거 몰랐어. 그거 몰랐어.
쇠주 있는지 몰랐어.
아, 그래.
세실인지 모르고.
그냥 가죽으로 함.
애플워치 뜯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뜯는 거지?
미는 거 아니야? 반대로 미는 거 아니야?
반대로? 힘으로.
힘이 세면 머리가 피곤할 일이 없어.
힘이 세면 머리가 편하다.
뭐 둘 중 하나는 세야 돼요. <laughs> 힘이 세든 그래, 둘 중 하나는 편하니까.
오.
오, good인데?
괜찮은데? 진짜 진짜 좋은데?
오. 고급져 보여. 아, 그리고 너가 좀 실버니까 더 잘 어울린다.
일부러 공개. 어, 괜찮네. 안녕.
격하게 환영해주네.
축하한대 나한테.
저 강아지들.
너무 마음에 들어.
Good.
아, 진짜 좋다.
그
진짜 좋다.
딱이다.
딱인데?
겨울용으로.
그니까.
아, 이제 딱 가을 되니까.
맞아, 맞아.
사실 겨울 타겟으로 사긴 했어, 이거를. 여름 타겟으로 사진 않았어.
아, 그래? 그것까지 생각했어?
아니, 근데 진짜
나 그것까지 생각했어, 진짜로, 진짜로.
<laughs>
너무 이 먼 미래를 예상했다.
아, 왜냐면 이거 가죽이라 여름에 차면은 막 땀 차고 하면
나는 그것까지는 못해. 그치, 맞아, 맞아. 여름엔 좀
맞아.
좀 쓰기 싫거든.
가죽이 안 좋지.
와, 이거는 일단 넣어놔야겠다. 긴팔로 가면은 이제 바로 이거 개시한다. 너무 초라해 보이려나? 아, 꺼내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할까요? 이거는?
아, 맞아.
<laughs>
반짝고개.
내가 뭔가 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좀 났거든? 근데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좀 생각나는 거는 약간 옷 종류가 좀 생각이 난단 말이지.
줄여. 다섯 고개 하지 말고 두 고개로 해.
두 곡에.
두 고개로 해.
좀 옷인가요?
네, 맞아요.
이걸 확인하고 가야 돼.
<laughs> 네.
이게 바스락거리는 소리 들으니까
맞아요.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종류를.
뭐 비닐 안에 있는 뭔가 같은데
아니 지금 저도 큰일이에요. 저도 <laughs> 지금 봐버렸거든요.
너는 할 생각이 없었어.
너는 없어.
저는 봐버렸거든요.
<laughs> 내가 포장을 안 했거든. 근데 안에 뭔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게 기대감이 있는
양말일 수도 있어.
아,
양말 50켤레.
내가 다른 걸 채워놨을 수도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옷으로 첫 곡에 갔으니까 두
옷이면은
네.
번째 어떤 옷일까? 옷이라는 게 굉장히 범위가 넓은 거라서
맞아, 너무 많잖아. 옷이 너무 막연하잖아. 두 고개니까.
한 곡에 더 하세요.
상의인가요?
네?
상의.
네.
좋아, 좋아.
상의도 종류가 많다니까.
그럼 이제 상의 안에서
반팔, 뭐 민소매, 긴팔.
끝이에요. 질문 끝.
좋다.
공개할 생각이 없는데요. <laughs> 지금.
진짜 좋다.
느낌은 반팔?
네?
반팔 느낌이 좀 있어.
아,
반팔?
반팔 맞아요.
이것도 눈치가 빠른 거야, 뭐야? <laughs> 아,
우리 이제 거덜나가지고 우리 지금 몇 년째 하니까.
대충 알아 이제.
좋아.
룰루레몬.
오, 감사합니다.
아, 맞아 맞아.
뭐야?
룰루레몬 사이즈보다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착용 가능한가요?
지금요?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아, 근데 이거 그거야.
이거 외국 브랜드지?
그치.
캐나다 거 아니야?
룰루레몬이 원래 캐나다
그러면은 뭐
그치?
거고 그
제가 개봉을 좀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원래 요가복을 만드는 걸로 유명한 회사거든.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예. 사이즈 맞을 듯?
뭐 맞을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이거 되게 부드러운데?
그리고
되게 좋은데? 칼라도 네이비 마음에 듭니다. 네이비 카라티가 없거든요? 마침 겹치는 칼라가 없어서.
오,
마빈도 그냥 할까?
해봐.
1고개?
일고개?
아니, 이 곡에 하고 정확하게 맞춰야 돼. 뭐 어떤 건지.
너 그래도 나이키는 좀 알잖아.
나이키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
그러면은 두 고개?
그래?
고개를 하자.
두 고개인데 내가 봤을 땐 신발이니까 종류를 맞춰볼게 그러면.
그래.
구두일 수도 있고.
나이키에서
나이키도 구두도 팔죠.
구두 나와?
네.
일단은 그러면 런닝합니까?
그거?
이게 참 어려운 질문인 게
아니,
어.
신고 런닝을 할 수 있긴 해요.
아, 그래? 아, 그냥 라이프 스타일은 아니야?
런닝 할 수 있잖아요.
굳이 따지면 근데
이거 신고 수영도 할 수 있잖아요.
모든 걸 할 수 있어.
<laughs> 수영까지?
모든 걸 할 수 있어.
아, 런닝은 주 용도로 질문을 한 거라고 생각하면
주 용도로 이제 런닝화냐?
그 나이키 홈페이지에 있는 카테고리 기준으로 조금 생각해보면 아마 런닝화는 아닙니다.
러닝은 아닙니다.
아니고, 그러면은 내가 내 느낌상은 딱 제품명을 말해볼게요.
하나 남았다. <laughs>
혹시 보메로인가요?
아니요. 봄베로 있으시잖아요.
아, 그건 아닌가요?
아닙니다.
네.
아, 오케이.
두 개 끝났고 이제
네.
봄베로 있으시잖아요.
너한테 맞출
맞출 기회?
기회를 마지막으로 하나 줄게.
모르겠는데요.
공개 하시죠.
공개해주세요. 약간 박스가 다른데? 묵직해, 묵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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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신발치고는 좀 묵직해.
묵직해.
어?
그냥 런닝화가 아니야.
그리고 박스가 이렇게 돼 있어.
왜? 다른 거야?
그게 달라?
보통 박스가 이렇게 열리잖아.
아, 그래?
근데 박스가 지금 이렇게 열렸다는 거는 좀 다른데?
좋은 겁니다.
조던입니다.
조단입니다. 정답.
아, 조던? 아, 조던은 제가 늘 하나 가지고 싶어 했던.
조던 없어?
조던 없어.
저 없어?
그래.
내가 그러니까 농구 좋아하고 그랬는데
너 하나 있을 법
첫 조던이네.
조던을 늘 아, 조던 사고 싶다 생각을 했지 없었어요.
했는데.
첫 조던이구나.
조던이. 근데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지금.
색깔. 이 바닥 밑창이 파란색이거든? 그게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조단.
쪼단입니다. 쪼단. 아무쪼록 잘 신으시길.
감사합니다. 제가 또 한번 신발 선물을 이렇게. 오, 시계줄 했구만.
아, 알겠다. 그게 알겠다.
잘 어울리는데?
괜찮지? 너무 좋은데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나이스하다. 오늘 패션과 어울린다. all black에 포인트가 딱 된다.
포인트.
감정 기복이 많은 사람들은 감정동에 살아요. 감정동.
편집?
아, 이거 <laughs> 컷, 컷.
살려?
<laughs>
아, 배재 빌딩 한번 보시죠.
애매한데.
이걸 왜 봐?
깬 거.
컷, 컷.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컷, 컷.
<laughs> 어?
편집점.
정광수 커피하우스 여기네.
여기야. 여기 추어탕 맛있대, 참고로. 가보진 않아.
어우, 추워.
탕.
아니 아니야, 써 써. <laughs> 아, 여기야? 아, 여기도 왔었지.
왔었어?
그치.
이서진의 후일담.
한국에도 코코넛 있길래 이제 아빠하고 자전거 타고 방문을 했었거든. 이태원에 콩카페라고 있더라고.
아, 어, 콩카페.
아, 알았어?
그거 베트남에서 온 거잖아.
어, 알았구나. 나는 <laughs> 처음 알아가지고 <laughs> 그 존재 자체를 지금까지 모르다가 베트남 갔다 와서 알아가지고 방문을 했지.
음.
근데 맛있더라고.
오늘은 복숭아 스무디.
예, 복숭아 스무디. 커피를 원래 즐기진 않아가지고.
저거는
장인의 숨결?
장인의 숨결.
장인의 손길?
숨결.
숨결?
이건 더치커피입니다. 더치커피.
숨 한 번 넣어주신 건가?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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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커트.
원두 갈 때 오늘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영자들? 힘들어?
지금은 부끄럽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나올 때 해야 돼?
딱 그 나오는 그 순간이 있어.
내가 정광수야?
Yes. 광수형. 이광수 아니고 전광수입니다.
우리 다 오늘 드립들 왜 이 모양이야? <laughs>
바닥을
완전 드립이 다 오늘
깬 것 같다.
장인의 숨결.
엉망진창인데?
장인의 숨결을 마시니까 술이 확 깨네.
뒷모습.
떠나가는 그의 뒷모습.
굿바이.
건전해. 지금 아주 시간이 <laughs> 8시 이제 막 넘었는데 <laughs> 헤어져. 건전해, 건전해.
슈퍼 건전해.
너는 어디야? 맨 스티븐.
아, 여기서 하면
약속 괜찮아. 멕시코? 괜찮아 너?
너.
오케이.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레고.